네, 샤인 1번 코스입니다. 파5고요. 전체적으로 내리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길어 보이지만은 뭐 티샷만 잘 치면 쉽게 공략할 수 있는 홀입니다. 좌우로 벙커가 쭉 이어져 있고 그 외에는 뭐 크게 위험이 되는 부분이 없으니 똑바로 잘 치면 되고요. 일단 우측에서 좌측으로 약간 흐르는 형태의 파5 홀이 되겠습니다. 네, 세컨 샷 지역이고요. 세컨 샷에도 그린은 바로 안 보입니다. 쭉 내리막이기 때문에 저 멀리 보이는 IP 깃발을 보고 가운데로 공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IP 있는 위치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내리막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타자분들은 two on이 가능한 홀인데 너무 무리하다가는 대부분 다 왼쪽으로 빠지게 되니까 살짝 우측 겨냥하고 공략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서드 샷 지점인데요. 우측에 벙커가 있고 그린 또 좌측 뒤편에도 벙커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내리막이기 때문에 실제 보시는 거리보다는 조금 짧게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서드 샷 조금 길게 나왔고요. 정확하게 친다고 했는데 역시 좀 밀려서 좀 길게 나왔네요. 여기서 어프로치에서 잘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샤인 2번 홀 파4 홀입니다. 핸디캡 1번 홀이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내리막 홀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우측이 좌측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우측으로 떨어져야지 페어웨이 중앙으로 떨어지니까 저기 멀리 보이는 벙커 좌측 끝 방향이 베스트 포인트고요. 화이트 티 기준 벙커까지 들어가는 데는 내리막이기 때문에 한 180면 빠지니까 장타자분들은 아예 그냥 질러서 치시는 걸 추천드리고, 드라이버가 약하신 분들은 안전하게 페어웨이 우측을 노리고 공략하신 걸 추천드립니다. 네, 세컨 샷, 저 티샷이 우측으로 좀 밀려서요. 우측 벙커로 들어갔는데 벙커에서도 그린까지 거의 200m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공략하는 것보다는 한번 lay up하고 공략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예, 벙커에서 잘 탈출했고요. 여기서 약간 러프 지역인데 잔디가 짧아서 서드 샷 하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좌측에 워터 해저드 조심하시고요. 우측과 뒤쪽에는 벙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그린이고요. 지금 뒷핀인데 이렇게 앞에도 마운드가 있고 뒤에도 저렇게 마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 조절할, 어프로치 할 때는 굴리는 것보다는 가급적이면은 띄워서 정확하게 거리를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린은 샤인 3번 파3 홀입니다. 화이트 티 기준으로는 지금 앞핀이어서 한 150에서 160 정도 나오는 홀이고요. 일단 그린 자체가 포대 그린처럼 생겨서 조금 길게 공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좌측 우측 벙커 있으니까 가운데도 편하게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티샷이 좀 당겨져서 좌측 벙커로 들어갔네요. 턱이 꽤 높은 편이고 핀이 좀 뒤쪽에 있어서 쉽지 않은 어프로치가 될 것 같습니다. 샤인 4번 홀이고요. 파4홀입니다. 보시면은 우측에 공간이 굉장히 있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가보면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우측으로 가면은 거의 10중 8구 다 나가기 때문에 저 멀리 보이는 IP 방향, 가운데 방향 공략을 제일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예, 세컨 샷 지점이고요. 세컨 샷 하는 페어웨이도 굴곡이 꽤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클럽 선택 잘 하셔야 되고, 보시면 여기 그린이 좌우는 넓은 편인데 앞뒤 간격이 좀 좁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벙커가 있기 때문에 거리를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한 세컨 샷입니다. 예, 파4 홀이고요. 내리막이 되다가 랜딩 존에서부터 쭉 오르막 되는 홀입니다. 좌측에 보이는 벙커 오른쪽 끝 방향이 베스트 공략 포인트고요. 세컨 샷 할 때 오르막 감안 안 하면은 다시 뒤로 밀려올 수 있으니까 세컨 샷을 좀 더 과감하게 한 클럽 길게 보고 공략하는 게 중요한 홀입니다. 네, 티샷 좀 짧았지만 잘 나왔고요. 벙커 오른쪽으로 잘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지금 뒷핀이라서요, 거리가 오르막 감안해서 거의 180, 175 정도 남아서요. 긴 채로 굴려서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린이고요. 세컨 샷 지점에서 처음에는 오르막처럼 보이지만 뒤쪽은 이렇게 내리막으로 갔다가 다시 벙커로 이어지면서 오르막으로 이렇게 파도치는 그린 모양입니다. 예, 파3 홀입니다. 앞쪽에 보이는 해저드 때문에 좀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될 수 있는 홀이고요. 보시면은 앞쪽에 우측 쪽에 벙커 있고 왼쪽 뒤쪽에 또 벙커가 있습니다. 거리는 화이트 티 기준으로 한 150에서 160 정도 되는데요. 일단은 핀을 보지 말고 그린 중앙을 보고서 과감하게 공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그린 모양입니다. 이렇게 앞핀으로 되어 있는데요. 뒤쪽을 보면은 계속 이렇게 오르막 형태로 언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핀 위치에 따라서 공략이나 클럽 선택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7번 홀 파5 홀입니다. 전체적으로 내리막 홀이라서 장타자들한테는 좀 유리한 홀이고요. 보시면은 언덕 너머에 왼쪽에 공간이 있어 보이는데 공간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멀리 보이는 카트 방향이 베스트 공략 포인트입니다. 예. 안전하게 우측이나 중앙을 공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 티샷 가운데로 잘 왔고요. 보시면은 내리막이 쭉 이어지면서 좌측 dogleg 형태로 이어지면서 좌측에 벙커가 길게 있습니다. 그래서 벙커를 바로 공략하다가 보면은 벙커에 빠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공략하려면은 우측으로 해서 3on 공략하는 걸 추천드리고, 네, 세컨 샷 안전하게 잘 공략했습니다. 네, 여기서는 좌측의 벙커만 주의하면 될 것 같고요. 너무 당겨지지 않게 잘 공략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좌측 벙커랑 워터 해저드 이렇게 생겼고요. 그린하고 가까워질수록 좀 턱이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가급적 빠지지 않도록 주의 바랍니다. 네, 7번 홀 그린도 상당히 난해합니다. 7번 홀 그린인데요. 그린은 굉장히 넓은데 보시다시피 평평한 곳이 거의 없고 굴곡이 매우 심합니다. 네, 8번 홀 파4 홀입니다. 라이트가 들어왔네요. 짧은 파4인데요. 계속 오르막이어서 실제 거리보다는 조금 더 전장이 있는 편이고, 보시면은 우측에 저렇게 페어웨이처럼 보이는 곳에 굴곡이 많습니다. 그래서 티샷은 왼쪽 벙커 방향 좌측으로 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그린도 잘 안 보일 뿐더러 라이가 안 좋아서 세컨 샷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홀입니다. 살짝 우측으로 밀렸는데 그래도 좀 최악의 상황은 피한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핀이 저 멀리 그린 우측에 있습니다. 그래서 언덕을 넘겨서 공략을 해야 되는 약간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벙커가 좀 두려워서 살짝 왼쪽으로 좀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측으로 밀리면은 이렇게 굴곡이 심한 그라스 벙커급의 페어웨이가 나옵니다. 그나마 이 홀은 그린 굴곡이 조금 덜한 편이어서요. 조금 쉬운 퍼팅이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린 자체가 너무 넓기 때문에 방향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거리감 맞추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샤인 마지막 9번째 홀입니다. 파4 홀인데요. 좀 전장이 긴 파4인데 오늘은 좀 수리를 하느라고 화이트 티도 앞으로 좀 당겨 나와서 조금 수월하게 공략할 것 같습니다. 좌우의 벙커만 조심하시면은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고, 보시면은 정면 앞쪽에 왼쪽에 있는 벙커만 좀 주의하면은 크게 문제될 건 없으니까 안전하게 가운데에서 살짝 우측이나 가운데로 공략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세컨 샷 잘 쳐서 가까운 버디 퍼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지금 야간이어서 라이트가 점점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라이트가 상당히 밝습니다. 그래서 보통 수도권에 있는 골프장들 같은 경우는 주변 민원 때문에 이제 라이트를 밝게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라이트가 상당히 밝아가지고 야간 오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